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의 성비는 여성분들 못지않게 남성분들의 비율도 꽤 있는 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번 변우석님 영상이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남자 연예인 분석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그중 엔하이픈의 성훈님을 통해 진한 눈썹이 잘 어울리는 유형에 대해 다뤄보고 영상 끝에 광대를 커버하는 헤어스타일 꿀팁도 있으니 성훈님의 얼굴을 분석하면 T존에 해당되는 콧대가 굉장히 높고 뚜렷하나 눈매가 상대적으로 작은 편입니다. 이게 뭐가 작아 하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이목구비가 큼직큼직한 장동건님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작은 편이에요. 이때 이렇게 진하고 또렷한 눈썹은 뚜렷한 T존을 강조하면서 작은 눈매의 화려함을 살려줄 수 있습니다. 사실 남성은 여성과 다르게 눈썹이 진해져도 어느 정도 잘 어울리는 경향이 있어요. 이는 남성과 여성의 골격 차이 때문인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많아질수록 눈두덩이가 좁아지고 T존이 발달하는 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많아지면 눈두덩이가 넓어지고 T존이 상대적으로 덜 발달합니다. 그래서 여성분이 눈썹이 진하고 두꺼운 편이었다면 자칫 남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feminine함을 살리기 위해 눈썹 숱과 두께를 줄이는 걸 추천드릴 수 있지만 성훈님은 그와 반대로 눈썹이 진해질수록 남성 특유의 좁은 눈두덩이를 연출하고 T존을 강조하기 때문에 본연의 짙은 눈썹을 살려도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눈썹 숱과 두께감을 줄이면 눈 주변의 여백이 늘어나면서 인상이 부드러워 보이는 반면 상대적으로 눈매가 흐릿해 보일 수 있습니다. 진한 눈썹이 어울리는 두 번째 이유는 성훈님의 흰 피부인데요. 제가 성훈님을 처음 알게 된 영상에서 이건 성훈님만의 강력한 매력이다 라고 생각한 두 가지가 바로 뚜렷하고 올곧은 T존과 흰 피부였어요. 어둡고 진한 눈썹은 흰색과 대비가 가장 크기 때문에 브라운 컬러의 눈썹과 헤어보다 흰 피부가 더 돋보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뷰티에 관심이 많은 남성분이어도 눈썹 앞머리 간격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은 잘 없으실 텐데요. 성훈님은 콧볼을 기준으로 눈썹 앞머리가 시작되지만 만약 눈썹 앞머리가 이 가이드라인보다 뒤에서 시작하면 어딘가 모르게 눈과 눈 사이가 멀어 보이고 상대적으로 맹해 보이는 반면 이 사진에서는 눈 사이 간격이 좁아 보이는 만큼 시선이 얼굴 안쪽으로 쏠리면서 이목구비 또한 얼굴 중심으로 집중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 헤어스타일. 성훈님은 광대가 발달한 편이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이 너비감이 있는 편입니다. 이때 광대 위로 앞머리가 내려오는 비슷한 가르마 스타일이더라도 앞머리가 광대 바로 위에서 끝나기보단 기장이 어느 정도 있으면서 얼굴 안쪽으로 약간 감싼 스타일을 선택하면 광대를 보다 잘 커버해줄 수 있어요. 얼굴 여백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광대 여백이 줄어드는 만큼 이목구비의 비중이 커지면서 인상이 또렷해 보이고 얼굴이 훨씬 갸름해 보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면 남자분들도 아이돌처럼 멋있어질 수 있는 꿀팁들을 꾸준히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